오늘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1편에서 7편까지의 말씀과 마태복음 1장에서 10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마태복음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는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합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 사후인 AD 70년경 제자 마태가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행적들을 기록하고 있는 복음서는 예수님이 누구시며 왜 이 땅에 오셨고 무엇을 하셨으며 믿고 제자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먼저 예수님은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 태어난 사람의 아들이지만 그를 잉태케 하신 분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라고 증언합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의미이고 또 다른 이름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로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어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대신 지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와서 하신 일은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라고 기록된 마태복음 9장 35절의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온전한 인간으로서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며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고난, 죽음, 부활은 꾸며낸 신화가 결코 아닙니다. 불과 2000여 년 전에 일어난 역사적 사실이고 역사 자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역사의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는 예수님 탄생 전인 BC와 예수님 탄생 후인 AD로 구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 히스토리는 예수님 그분의 이야기 His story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역사의 기준인 예수님의 탄생을 부인한다면 역사 자체가 흔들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에 관한 기록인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여 엄연한 역사적 사실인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믿고 전하고 가르쳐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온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아멘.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 성령으로 잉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자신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라는 이름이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의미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예수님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이루려 하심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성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이시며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았사오니 말씀을 늘 가까이하여 예수님을 알고 믿고 전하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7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늘 영광을 버리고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이 복된 소식을 전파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